아침을 여는 뉴스세븐 구월 구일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법인보험대리점 리치앤코의 창업자인 한승표 대표가 스스로 자리에서 물러나고 전문 씨이오를 선임한 것을 두고 뒷말이 무성합니다. 회사가 정치자금 제공 의혹으로 경찰 수사를 받는 가운데 과거 엠앤에이 계약 파기에 다른 송사까지 겹쳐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인사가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지난달 삼십일일 이사회에서 공태식 부사장을 대표이사로 선임했습니다. 한승표 창업자 겸 대표는 자리에서 물러나 이사회 의장으로 활동하기로 했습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각종 악재가 터진 다음에 대표이사가 변경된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리치앤코는 작년부터 무소속 양향자 의원의 특별보좌관에게 매월 삼백에서 오백오십만 원의 정치자금을 제공했다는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는 과정입니다. 이외에도 한 사모펀드와의 송사도 진행 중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A사는 리치앤코 경영진과 지분 백 퍼센트 인수 조건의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독점 우선 협상권을 확보했지만 독점 우선 협상권 보유기간이 종료되면서 거래가 무산됐습니다. 현재 A사는 리치앤코의 책임이 있다고 주장하며 리치앤코를 사기 미수 혐의로 경찰에 고소한 상황입니다. 한편 한승표 대표가 이사회 의장직으로 물러났지만 리치앤코 내 영향력은 여전하다는 분석입니다. 작년 말 기준 감사보고서에 따르면 한승표 창업주는 리치앤코의 지분 칠십 퍼센트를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소경제 활성화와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수소기업 협의체 코리아 에이치투 비즈니스 서밋이 팔 일 공식 출범했습니다. 한국판 수소위원회로 꼽히는 이번 협의체는 현대차, 에스케이, 포스코, 롯데, 한화, 지에스, 현대중공업, 두산, 효성, 코오롱, 이수, 일진, 이원, 고려아연, 삼성물산 등 국내 수소 관련 산업을 주도하는 총 열다섯 개 회원사로 구성됐습니다. 협의체 출범을 주도한 현대차, 에스케이, 포스코 등 세 개 그룹이 공동의장사를 맡는데 매년 구월 전 회원사가 참여하는 총회를 열고 주요 이슈와 현황을 공유한 후 협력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최고 경영자가 직접 주도하는 기업 간 협력체인 만큼 기업들의 글로벌 수소 산업 진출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국내 조선사들이 지난 팔월 전 세계 발주량 중 절반 이상을 수주해 사 개월 연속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운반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 수주가 이어지면 중국을 제치고 연간 누적 수주량에서도 세계 일 위에 오를 전망입니다.
영국 조선, 해운 시황 분석기관인 클라크슨 리서치에 따르면 한국은 지난 팔월 전 세계 선박 발주량 백삼십칠만 씨지티 가운데 오십칠 퍼센트인 칠십팔만 씨지티를 수주했습니다. 한국은 지난 오월 중국을 제치고 월간 수주량 일 위에 오른 뒤 사 개월 연속 글로벌 수주량 일 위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전 세계에서 발주한 십사만 세제곱미터급 이상 액화천연가스 운반선 삼십팔 척 중 삼십칠 척을 수주해 독보적인 경쟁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형 컨테이너선 시장 또한 우리나라가 우위를 점하고 있어 이런 추세가 국내 조선업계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굳게 닫혔던 은행권 채용문이 다시 열린다는 소식입니다. 이달 들어 하반기 신입행원 공개 채용 모집을 속속 공개하는 가운데 메타버스 방식을 활용한 채용 박람회부터 금융권 이에스지 경영 풍토를 반영한 새로운 직군까지 등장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팔 일 현재 공채 접수가 진행 중인 곳은 신한은행, 아이비케이기업은행, 디지비 대구은행 등입니다. 통상 하반기 공채를 실시해온 케이비국민은행, 하나은행 등 다른 은행들도 채용 절차 준비 작업에 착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신한은행은 일반직, 디지털 아이씨티, 사회적 가치 특별 채용 등 모두 이백오십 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기업은행은 하반기 신입행원 규모를 백 명으로 정했습니다. 오는 이십사 일까지 지원서를 접수받아 서류심사, 필기시험, 실기, 면접시험을 거쳐 십이월 중 최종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채용 분야는 금융 일반, 디지털, 금융 전문, 글로벌 분야 등입니다. 지방은행 중에는 대구은행이 채용문을 열었습니다. 십육 일까지 지원서를 접수받는 대구은행은 일반금융, 아이씨티 등 두 개 부문에서 인력을 채용할 계획입니다. 한편 팔 일부터 이틀 동안은 국내 금융사 쉰다섯 곳이 참여한 공동 채용박람회가 열릴 예정이어서 취업준비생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보험사들이 전통적인 금융사가 아니라 사회적 투자기업이나 문구점 같은 이색 계열사를 늘리고 있어 업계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팔 일 공정거래위원회에 따르면 비보험 분야 계열회사를 가장 많이 보유한 곳은 현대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해상은 총 스물한 개의 계열회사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 가운데 네 곳은 보험과 관련이 없는 곳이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계열사는 에이치지이니셔티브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투자회사지만 투자 대상을 선정하는 기준과 방식이 사회, 환경 문제 해결에 모아져 있는 곳입니다. 이 회사는 인류의 지속 가능한 삶을 위협하는 사회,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기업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서양식 음식점이 본업인 에이치지플레이스도 이천십칠 년 사월 현대해상의 계열이 됐습니다. 교보생명은 문구업을 하는 교보 핫트랙스를 계열사로 뒀고 케이비손해보험은 요양사업을 전문으로 다루는 케이비골드라이프케어를 자회사로 두고 있습니다. 보험사 중에 요양원을 운영하는 사례는 케이비손보가 유일합니다.
건강기능식품업체 프롬바이오가 이달 말 코스닥 시장에 데뷔합니다. 공모 주식 수는 삼백만 주이며 공모 희망 밴드는 이만 천오백 원에서 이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이를 통한 공모 금액은 육백사십오억 원에서 칠백삼십오억 원이 될 예정입니다. 구에서 십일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수요 예측 후 공모가를 확정한 뒤 십사에서 십오일 일반 투자자 청약을 받아 구월 중 코스닥에 상장될 예정입니다. 상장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입니다. 지난 이천육 년에 설립된 프롬바이오는 관절연골엔 보스웰리아와 위건강엔 메스틱 등으로 잘 알려진 회사입니다. 회사 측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부터 최근 삼 년간 매출액이 연평균 오십팔 점 오 퍼센트로 높은 성장률을 기록 중으로 지난해 매출액은 천팔십억입니다. 심태진 대표이사는 기술 개발부터 생산, 채널별 유통까지 value chain을 갖춘 점이 프롬바이오의 장점이라며 상장을 통해 모집된 투자금으로 기술 개발과 혁신에 더욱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아제약은 프로야구 페넌트레이스 기간 동안 매 주간, 월간 엠브이피를 선정하고 시상하며 연말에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조아제약 프로야구 대상 시상식을 엽니다. 휴온스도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키움 히어로즈와 스폰서십을 맺고 선수와 구단 후원을 진행 중이고, 동국제약은 리틀 야구연맹, 유소년 축구연맹, 초등학교 골프연맹 등을 후원합니다. 제약사들이 스포츠 마케팅에 주력하는 이유는 광고, 홍보를 통한 기업 인지도 제고 성격이 강한데 제약회사 특유의 보수적 이미지를 벗을 수 있고 잦은 미디어 노출로 생긴 친근함이 매출 증대 등 다양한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사와 관련한 더 자세한 내용은 데일리동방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